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마태복음 제22장 15절로 22절 생명의 삶 큐티 3월 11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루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니라. 예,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그렇게 본문이 길지 않습니다만은 중요한 원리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세금 바치는 일이 <clears throat> 유대인들에게는 큰 쟁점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유대 나라가 독립국가가 아니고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국인 로마는 이 식민지인 유대 나라에서 많은 수탈을 했습니다. 그 수탈을 하는데 앞잡이가 필요했어요. 그들이 세리들이죠. 그리고 그들과 사실은 로마 제국에 부역하면서도 또 다른 입장을 취하고 있던 이들이 있었던데, 첫째로 사두개인, 둘째로 헤롯 당원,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성전을 지키고 성전 세를 받고 성전을 통해서 자신들의 이해관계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로마 세력과 때로는 합세를 하고 때로는 갈등을 일으키고 주로 합세했지만은 그런 어쨌든 자신들의 이해관계가 조금 달랐고, 헤롯 당원이라고 하는 것은 헤롯이 분봉왕이었는데, 그러니까 로마 제국에 잘 보여서 그들의 그 권리를 지키려고 했던 자들이 헤롯 당이죠. 정치적인 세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리새인은 뭐냐 그러면은 종교적인 세력인데 하나님의 율법을 자신들이 잘 지킨다고, 하나님 잘 믿는다고 했던 이들이죠. 오늘 이런 상황을 어디에서 볼 수 있냐 그러면 이란이라는 나라에서 보면 정치와 종교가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따로 있고 이슬람 지도자가 따로 있고 그러면서도 서로 긴밀하게 관계가 돼 있죠. 이런 상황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고, 말의 올무에 빠뜨리려고 와서 예수님을 칭찬합니다. 그러고서 하는 말이 세금 바치는 것이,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이 가합니까? 불가합니까? 만약에 가하다고 하면 제국 세력이 돼가지고 유대인들에게 독립운동을 펼치는 유대인들이 있었죠. 열심당원들. 그러니까 그 유대 사회는 그때 매우 깊이 충돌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로 치자면은 무슨 그 좌파다 우파다 해가지고 싸우는 것과 비슷한 식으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정치적인 갈등이 깊었죠. 그래서 열심당원들이 그 헤롯 당원이나 이런 자들을 테러하기도 하고 막 이제 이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세금 바치는 것이 옳다 그러면은 열심당원들에게 예수님이 테러를 당할 것이고, 세금 바치는 것이 불가하다 그러면은 로마 제국 세력에 의해서 체포될 것입니다. 자, 그러니 예수님에게 지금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돈 가져와 봐라. 데나리온에 누구 얼굴이 들어가 있고 무슨 글씨가 들어가 있냐 그랬더니 그 돈이 이제 세상 임금의 얼굴이 그려져 있고 글씨가 들어가 있으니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그러면 세금 바치라는 말입니까? 말란 말입니까? 가이사가 자기 얼굴 그려진 동전 가지고 세금 내라 그러면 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겁니다. 그럼 사실은 바칠 게 없어요. 다 가이사 건데. 그런데 실은 가이사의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만유가 다 하나님의 것이죠. 우리가 신앙 고백을 분명히 해야 되겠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구주시요, 나의 주님이시요, 만유의 주재시다. 주님은 온 인류를 위해서 구주가 되셨고, 믿는 자들을 위해서 주님이 되셨고, 그리고 이 자연 만물을 포함한 모든 것에 바람 부는 일까지, 비 내리는 일까지, 눈 내리는 일까지 다 주님은 주재가 되십니다. 주인이 되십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의 구주요, 나의 주님이요, 만유의 주재로 고백하는 것은 중요한데, 그렇다면 가이사도 사실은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잠시 들어 쓰는 겁니다. 문제는 쓰임받고 상급받냐, 쓰임받고 버림받냐, 뭐 그런 일이 있지만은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쓰임받고 있는 것입니다. 식민 통치를 받고 있는 이 시대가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일이니까 유대인들이 거기서 잘 살아남아야 되는데, 여기 로마한테 세금 안 바쳤으면 했겠죠. 근데 예수님은 세금 바치지 말란 소리 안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를 보면은 세리 출신도 있고 열심당원 출신도 있습니다. 예수님 밑에 요즘 말로 하면 좌우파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느 쪽으로 기울어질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 모든 것을 포함하여 운행하고 계시다. 오늘날 특별히 문제되는 것 있어요. 한국교회 내에서 정치 성향을 강하게 드러내는 이들이 누굽니까? 저는 지금 태극기 부대라는 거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교회 강단과 교회를 정치로 오염시킵니까? 우리가 정치 안에 살아가는 이상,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상 사람들 각자 각자의 견해가 있을 것이고 그럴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아주 표면화해서 교회가 정치의 장처럼 되어지는 것, 그것은 하나님 앞에 극히 잘못된 일이다 지적하고 싶습니다.
다 각자의 견해가 있지만은 그것이 교회 안에서 공론의 장이 되어져서 논쟁이 붙어가지고 교회를 분열시킨다든지 강단이 자기의 정치 선전의 장이 된다든지 그런 일 없어야 할 것입니다. 각자 각자 생각하는 바는 다르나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장 표면에 떠오르고 초점이 되어지는 그런 어리석은 일은 면해야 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은 만유를 통치하시고 세상의 구주가 되시고 나의 주님 되심을 잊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세상 사람들은 분열과 갈등으로 말의 올무를 놓으려고 하지만 바라옵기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만유의 주재시요 나의 주님이시요 또 세상의 구주신 것을 우리가 잘 깨닫고 그 가운데 주님을 따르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지도록 성령님 더욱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 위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옵소서. 오늘도 도우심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